아시죠? 유지태 씨부터 <laughs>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종이의 집이 워낙 원작이 강렬했고 팬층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뭔가 보통 작품을 소화를 할 때보다 좀 부담감도 있고 다하기 더 어려웠던 지점들이 있는데요. 파트 1에서는 저희가 원작을 좀 충실하게 따라갔다면 파트 2에는 저희가 각색한 부분이 분명히 빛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쉴 새 없이 저희 종이의 집 2를 보시게 되지 않을까, 정말 쉼없이 재미를 느끼면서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각색이 빛나는 파트 2. 박해수 씨.
파트 2에서 제가 가장 즐겨 볼 수 있고 재밌게 볼 수 있는 포인트는 아마 강도들의 극단적인 상황에 몰린 감정선, 연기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와닿으실 거고요. 그리고 의심을 받고 있는 교수와 또는 경찰관의 심리전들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예. 기대돼요 정말. 종서 씨.
네, 저는 <laughs> 박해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저희 강도들끼리 이제 되게 감정적이어지고 많이 부딪히고 가까워지면서 좀 깊어지는 그런 거 드라마를 볼 수 있는 재미를 파트 1보다는 더 짙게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좋습니다. 관계성. 이원종 씨.
지금까지 6회까지 봤던 그 종이의 집은 개론입니다. 개론. 이제 막 본격적으로 들어가려는 우리 이렇게 시작할 겁니다라고 했던 게 살짝 길었습니다. <laughs> 이제 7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믿어도 돼요.
이제
진짜 재밌습니다.
본 게임이다.
네, 본 게임입니다.
7회부터가 본 게임이다.
예.
좋습니다. 박명훈 씨.
네, 본 게임 맞습니다. 본 게임 맞고 또 이렇게 강도들의 또 그 감정선들도 중요하지만 저희 인질들도 감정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질들의 포인트를 맞춰서 봐주셔도 또 색다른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강도단만 감정선이 있는 게 아니다.
저희도 인간이니까요.
그렇죠? 인질들 그 감정선 기대해달라. 차부영님, 김성오 씨.
아, 예, 파트 2에서는 여러분들이 시원한 액션을 맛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원한 액션 좋습니다.
예, 정말 재밌는 액션들이 많이 나오니까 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홍성 감독님.
네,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하고 좋은 작품을 같이 했고요. 이제 파트 2 마무리까지 할 수 있게 돼서 즐거운 시청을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강렬한 포인트들이 많이 나와서 자, 2층 <laughs> 지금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네.
자, 김지훈 씨.
좀 어렵네요. 네.
포인트.
저는 그렇네요. 종이의 집에서 유일한 멜로 라인이 덴버하고 미선인데 점점 이제 불같이 뜨거워지는 사랑을
아,
느껴보시길
지금 눈빛에 담고 계시는 거예요? 이글이글한데요 지금?
네.
좋습니다.
뜨겁습니다.
뜨거워요. 장윤주 씨.
네, 파트 2는 나이로비가 엽니다, 여러분. 사실 네, 파트 1 좀 아쉬웠어요, 저한테는.
나이로비 입장에서는.
네, 근데 파트 2는 나이로비가 엽니다, 여러분.
와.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거의 지금 눈빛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네, 좋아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빈 씨.
네, 등장했는데 잘 보이지 않았던 캐릭터의 재발견과 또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기 때문에 그 캐릭터가 왜 나오는지 어떤 사건이 연결돼 있는지 한번 자세히 보시면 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사건과 사건이 연결되는 그 지점. 이현우 씨.
이제 저희가 강도단과 이제 선배님께서 인질분들의 심리도 있고, 그렇지만 또 이제 더 나아가서 후반으로 이제 갈수록 일반 이제 시민분들, 이제 그 안에 군중들이 또 다른 감정을 또 재밌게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또 다른 감정이 싹틉니다.
네.
자, 지훈 씨.
예, 저는 그 개인적으로 좀 그냥 제 거만 말씀드리면 <laughs> 파트 1에서 그 엄마가 너는 대사가 왜 이렇게 없니 이런 말씀하셨는데
네. 어머님이 김지훈 씨한테.
파트 2에서는 이제 저의 좀 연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 헬싱키의 연기 제대로 볼 수 있는 겁니까?
아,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김지훈 씨, 헬싱키 역의 김지훈 씨 어머니한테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엄마 꼭 봐줘. <laughs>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요? 예. 이규호 씨.
뭐 다 얘기를 해주셔서 근데 저희가 강도단이 이 극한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탈출을 할지 어떤 방식으로 할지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정말 궁금해요. 왜냐면 조금 전에 그 유지태 씨가 이번에 각색의 묘미를 만나볼 수 있다는데 과연 어떻게 탈출을 할지가 너무 궁금해요. 류영재 작가님.
네, 마지막이라 머릿속이
작가님, 팬분들 오셨어요.
가족, 가족, 가족.
가족이요.
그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제가 생각할 때 파트 2의 재미있는 지점은 강도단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가가 서서히 드러나면서 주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강도단의 진짜 목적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파트 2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와, 정말 14분이 너무나 각자 다른 포인트들을 이야기해 주셔서 이번에 파트 2에 대한 기대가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